흠, 오늘 문제 없나 확인해볼까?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천사 베이컨이 죽었다고? 이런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아, 내가 나설 때는 귀찮은데. 아, 귀찮게 또 가야 돼? 아, 걱정하고 가야겠다. 잠깐만, 주머니에 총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이걸로. 왜? 쏘고? 아니, 왜 안 맞아? 이제부터 각성이다. 버려! 울트라 짱짱 로블록스 세계로 가게! 야, 호박괴물 나왔어. 어, 뭐야, 얘 어디 갔어? 아, 어디 간 거야? 아, 나, 나, 그러면 나갔다 올게.
으아, 도착! 여기가 놀랐을 게 빨리 구하러 갔다 와야겠어. 슝. 이제 무슨 열쇠인지 봐볼까?
아, 아!
흠, 흠, 어쩔 수밖에 없겠군.
보다 보다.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천사 베이컨은 죽었어. 이제 고양이나 그리고 악마 베이컨, 그냥 베이컨 찾으러 가야겠어. 흠. 뭐야? 찾으러 가야겠어. 뭐야? 흐짜! 이봐, 양이. 우리는 어떻게 할까?
누나야.
아, 됐고, 우리 큰일 났어.
어, 뭐야, 이 배, 와.
이 자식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에, 그런데 이 베이컨 하지 마.
야, 머리 돌아와라. 야, 기억까지 다 돌아와라. 야! 됐고, 우리는, 아니, 우리 지금 비상사태라고.
싫어. 왜?
지금 밖에, 지금 전, 지금 밖에 전 큰일 났다고.
근데,
베이컨 군인. 베이컨 군인은 일단 천사 베이컨을 구하러 갔는데, 천사 베이컨을 일단 통신이 끊겼어.
아,
어. 양이는 일단 도망갔고, 일단 나는 그 녀석이나 구하러 가야겠어.
어이, 베이컨!
왜 불러?
할 말이 있다.
뭔데?
나쁜 소식 들래, 좋은 소식 들래.
나쁜 소식.
오케이. 나쁜 소식은 다음 주 토요일에 새로운 괴물이 나타날 거 예정이야.
아!
그 좋은, 좋은 기, 에, 좋은 소식은 난 이제, 뭐지, 좋은 소식은 이제, 어, 아, 좋은 소식은 없다. 아, 하나 더 있다. 나쁜 소식. 난, 난 여행을 갈 때, 진짜 실제 여행 갈 때는 나는 이제 이 영상을 멈추고 만약 내가 집으로 다시 오면 영, 그 영상이 다시 시작될 거야.
어?
오케이?
어.
어.
고양이가 갔네. 이렇게 될 순 없지. 난 재설정을 차라리라 하겠어. 아! 후, 여기면 괜찮겠지? 여기면 나도 안전할 거야. 이제 여기로 가볼까? 어, 잠깐만. 설마 또 나타나냐? 이건 해봐, 이제. 어, 마이. 아니, 잠깐만. 어, 여기가 베이컨, 이거. 아니, 뭐야, 이 양이는. 잠깐만.
모르겠다. 일단 됐고 백신이나 만들어야겠어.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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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귀여워서 바이바이.
백신이나 만들어 가야겠다. 음, 여기 이거 그리고 이거
오케이, 뚫었다. 이제 뚫었어. 오케이. <laughs> 기가 막히다.
뭔가 와 심심. 이렇게 하고 음, 안 되나? 어, 오케이 됐어. 아유, 무슨 소리지?
음.
일단 됐고 확인해봐야겠어. 음, 어, 그치 뭐. 음, 일단 이렇게. 아 맞다, 마스크. 마스크 어제 쓰고 음, 그 다음에 책으로 보면서 해야겠어. 음, 음, 이렇게 하면 되겠군. 응, 오케이, 됐어. 이제 티비머리 괴물한테 가면 되겠어. 응. 뭐야? 이 불은 뭐야? 안 되겠어. 순간이동. 아이고야, 집이 다 불태워버렸네. 아이고. 아, 난 그러면 티비머리 괴물한테 순간이동 해야겠어. 순간이동.
한편, 어, 그만해.
안 되겠어. 티비머리 괴물한테 순간이동. 응? 이봐, 큰일 났어. 우리 티비머리 괴물 여기 백신 발견했어. 이 백신으로 양이를 일단은 모르겠지만 양이 그 녀석이 우리 집에 왔다고. 뭐 양이? 그 녀석이 나를 죽이려고 작정했는데. 아, 왠지 그래서 내 집이 불탄 것 같군. 그래가지고 그 녀석을 죽이려고 좀 이따가 죽여야겠다. 아이 됐고 여기 백신 받고 그 뭐지 이상한 괴물한테 죽여. 알았어. 난 그럼 갈게. 응, 잘 가. 아, 좀 이따가 죽여. 어? 어, 이런 젠장. 아, 뭐, 뭐, 뭐야? 잠깐만. 설마 설마 건가? 그러면 순간이동을 하지. 순간이동. 아, 여기에서 막혔어. 아, 그 양이 녀석을 죽여야겠어. 그 양이가 또 뉴스에서 엄청난 괴물을 만들고 있다는데. 아, 일단 됐고. 참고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와!